자, 터파기 작업 시작합니다. 아랫땅부터 터파기를 하고 그 다음에 윗땅 터파기를 할 겁니다. 자, 여기는 경사가 심해서 거의 집터 자리만 수평으로 맞추고 앞쪽은 쭉 떨어지는 그런 모양새로 갈 겁니다. 이렇게 하고요. 어, 수도는 다 들어와 있고, 저 오수 맨홀은 이쪽 위쪽으로 옮길 거고요. 자, 오늘부터, 오늘이 화요일인데 토요일날까지 해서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옹벽하고 도로하고 사이가 흙이 유실될 것 같아서 어, 벽돌을 쌓을까 블럭을 쌓을까 고민하다가 남는 돌 주워와서 지금 돌을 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흙 유실되는 것도 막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음, 돌이 좀 너무 작아서 좀 그러긴 한데요. 그래도 해 놓으니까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돌 주워오고 이래저래 작업이 하루가 걸렸다는 게 문제고요. 다 쌓질 못했습니다. 일단은 뭐 깔끔하게 마감하면 될 것 같고요. 걱정하거나 우려했던 일들은 없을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또 굴림돌, 굴림돌 쌓아서 만들어 놓으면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은 바람이 초속 이십오 미터까지 분다고 경고가 떴는데 과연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작업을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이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석축 작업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깔끔하게 잘 쌌고요. 자, 앞쪽에 계단도 만들었습니다. 자, 이쪽도 거의 작업이 돼가고 있고요. 자, 돌 작업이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려요. 지금 오늘 삼 일째인데 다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그 어차피 와야 되니까.
자, 지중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미리 선을 깔아 놓고요. 이 선을 저희는 묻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데 케이블.
자, 이곳에 묻혀있던 오수바지를 쭉 연결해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옮기고 지금 오수와 폐수 연결해서 가고 있고요. 자, 현재 역내 수도 그리고 배관하고 작업이 돼 있고, 자, 이걸 연결하기만 하면 작업은 끝납니다. 지금 옆 땅에서도 작업을 하고 있고 우리 땅에서도 작업을 하고 있고 시끄럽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장 소음은 어떻게 없앨 방법이 없습니다. 저희가. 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수바지가 있어도 중간에 자, 이렇게 악취가 나지 않게 맨홀을 하나 넣어줬습니다. 이 맨홀은 나중에 위로 올려서 타설할 때 노출을 시킬 거고요. 자, 이제 배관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지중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계량기 가스 전원 메인이고요. 자, 예.
여기는 지금 광, 케이티 광, 그리고 동축, 그리고 예비선, 그리고 유티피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충분히 모든 걸 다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돌아가서 영내로 진입을 할 겁니다. 자, 철제가 도착했고, 예, 한쪽에 철제를 받아놓고 윗집 철제 지금 하차로 올라갑니다. 말이 어렵게 어렵습니다. 한 집 한 집 분리를 해달라고 했더니 C형강을 안 가져오고 각파이프하고 철근만 분리해서 두 채분을 갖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받아놓고요. 또 C형강 받아야 되니까 그때 가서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앞쪽 석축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자, 이쪽으로 계단도 한 단 만들어서 올라다닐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대진의 배관 작업도 마무리 됐고요. 자, 지, 오늘부터 <clears throat> 필름 깔고 단열재 깔고 와이어메쉬 깔고 마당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중화도 다 들어왔고요. 저쪽 편에 지중화까지 작업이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타설을 할 수 있는 곳을 다 만들었고요. 앞쪽은 지중화를 위해서 심어놓은 전주에 전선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거의 연결이 끝났고요. 자, 이 자리는 기초 칠 자리는 현재 바닥 스티로폴 깔아내야, 깔아야 될 기초 자리를 제외하고는 와이어메쉬가 다 깔려 있습니다. 이쪽 석축 아래도 타설을 해서 주차장으로 마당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조경석도 잘 쌓였고요. 저 위쪽도 잘 쌓였습니다. 자, 또 타설할 일이 걱정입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없어. 그래도 뭐 해야 될 일이니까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와이어메쉬 결속은 끝났습니다. 자, 맨홀 자리만 잘라 놓고요. 어, 맨홀 자리 합판으로 거푸집 만들어서 대면 되고요. 자, 석축 조경석도 잘 쌓았고, 자, 안쪽에 단열재 오후에 깔고, 자, 기초 자리 철근 심고, 그렇게 하면 오늘의 일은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마당 타설하고 나면 그때 되면 또 새로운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확하게 육 일째 작업을 하고 있고요. 시간이 많이 걸려서 힘들지만 힘든 만큼 자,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도 어, 옹벽 위쪽으로 벽돌을 쌓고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음, 위쪽도 상당히 깔끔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 석축 라인도 다 콘크리트를 부숴서 지중화 작업이 완벽하게 마무리될 수 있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당 타, 콘크리트 타설을 준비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랫마당 주차장도 자, 다 작업이 됐고요. 필름지 깔고 와이어메쉬 결속까지 백 퍼센트 다 했고요. 자, 집이 안 쳐질 곳도 지금 단열재 놓고, 그리고 다시 한번 필름 깔고, 자, 외부 철근 다 세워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내부 철근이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앞쪽에 낮은 말뚝들은, 어, 집 경계, 집이 안 쳐질 경계를 표시해 놓은 겁니다. 이거는 마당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고 망치로 쳐서 내리면 되고요. 그때 그 자리에 먹을 놓으면 됩니다. 자, 내일은 타설하고 모레는 피니셔 돌리고, 자, 마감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사방이 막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물매가 잘 잡히지 않으면 물이 고입니다. 물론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물은 고일 수는 있겠지만 삼, 사 센티미터가 넘는 물이 고이게 되면 비가 오면 다닐 때 신발이 젖고 또 항상 고여있기 때문에 이끼가 발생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레벨을 찍고 케이블 타이로 첫 번째, 어, 마당 타설할 곳에 레벨을 전체적으로 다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바닥에 물이 고이는 게 최소로 하고, 그리고 외부에 나가는 우수 배수시설 맨홀로 나가는 물을 원활히 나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다 레벨을 찍어 놨습니다. 현재 저희가 잡아놓은 곳의 높이는, 어, 전체적으로 한 삼 센티미터 차이 나게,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차이 나게 해놨기 때문에 타일을 이렇게 걸어 놓지 않고 육안으로 확인을 해서 일을 하게 되면 실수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타일을 걸어 놓고 그리고 타일에 맞춰서 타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펌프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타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얘를 키면 아, 오늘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펌프카. 그지꼴이 따로 없습니다. 그지꼴이. 아, 이게 진짜 어지간하면 좋은 게 좋다고 하는데 얼마나 조절을 잘 못하면 아, 정말 힘듭니다. 힘들어. 오늘 아직 반도 못 쳤는데 이제 두 대 쳤는데 딱 지금 현재 피니셔 돌리기에 적당하게 좋습니다. 어제 오후에 타설하고 갔는데요. 발자국이 나는 것이 지금 돌리면 한 방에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지금 차가 피니셔를 싣고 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마당 콘크리트 타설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쪽에 벽돌 쌓고 터 닦고 마당 치고 기초까지 해서 한꺼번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고창 서른네 평형 두 번째 주택, 세 번째 주택의 두 번째 주택의 어, 터파기 및 마당 콘크리트 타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